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전세 폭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러 왔습니다. 수원 전세 사기도 있었고요. 대전 쪽에서도 터졌다 했었고 인천도 터지지 않았습니까? 지금 또 다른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일단 이 기사는 경인일보에서 가져왔고요. 따로 이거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기사가 없어서 그 기사 내용 가져왔습니다. 내용 보시면은 수도권에 지금 50채 이상 다주택자 현황 분석이라는 겁니다. 예, 다주택자들에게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거고요. 평균 한 명당 83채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 한 명당 363채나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 경고라고 했으니까 아마 평균적으로 생각하시면은 아파트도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오피스텔이라든가 신축 빌라 이쪽이 좀 가장 큰 위험이 될 것 같습니다. 전세가율이 100% 이상이 주택 중에서 36.4%. 자, 그러면 360채 중에서 대략 100채 정도는 전세값과 더 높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태로 계약이 된 거고요. 2년 동안 깡통 계약 체결률이 6,000건 이상에 달하고요. 보증금 총합이 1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체 3분의 1이 지금 보증금이 지금 거의 1조가 넘는 조 단위의 지금 돈이 지금 깡통 계약이 돼 있다는 거고요. 지금 5곳 중에 한 곳이 고위험 주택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략적으로 추린 이야기인데 정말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수도권에 있는 빌라나 오피스텔은 뭐 아파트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다섯 채 중에 한 채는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는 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자본 갭투자, 돈 없이 갭투자만 한 사람도 있죠. 이 사람들이 78명이고 이거 의심되는 게 지금 3,500채가량, 대략 3,476채가 의심된다고 합니다. 부천, 심곡, 수원, 권선, 안양, 안양동, 구도심 위치의 노후 건물 주로 사들여. 자, 지금 찍은 도시 생각하시면 수도권에 인접해 있는 도시죠. 전세사고 피해는 수원 일가족 사기, 뭐 안양도 그렇고요. 안양 오피스텔 16채나 가진 사람이 파산했고요. 지금 여러 세대 문 앞에 강제경매 통보문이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이 근저당 끼고 위험한 운영 일부라도 세입자 못 구하면 이렇게 사고가 터지는 거죠. 어차피 뭐 이 경매는 세입자 가져가는 가장 유리한 구조가 될 거고요. 보증금이 얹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가져갈 그 낙하자는 없습니다. 보증금을 다 줘야 되기 때문에.
간단히 생각하시면은 전세가율이 높은, 이건 이해를 돕기 위한 자료입니다. 뭐 특정 어느 연립주택이라든가 오피스텔이라든가 그런 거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보면은 다주택자가 지금 100% 이상인 곳이 부천, 화성, 수원, 1000채가 넘어요. 다주택자 하나가 100% 이상이 되는 게. 그러니까 매매값은 1억인데 이거를 1억 1000에 전세를 들어왔다는 거죠. 뭐 쉽게 계산하면은 이게 이럴 때 이제 110%를 한 거죠, 계약을. 이러면 돈 한 푼 안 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가 지금 위험한 곳이 지금 이렇게 비교가 되고 있고요. 다주택자들의 지금 김포나 파주는 50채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지금 찍은 도시의 특징이 있죠. 예. 저 도시마다 특징이 있고요. 이 사람들 예를 들어 이런 거 보면 됩니다. 어떤 CC는 경기도에 247채가 집이 있고요. 고양, 안양, 구리, 광주, 시군 돼 있고 3,400채의 빌라의 신이라는 이 땅입니다. 5월 세금 체납 압류가 있고요. 이렇게 많은 집이 있으면 세금도 장난이 아니죠. 어마무시하죠. 그걸 감당을 못하고 쫓기고 있는 거죠. 이제 압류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것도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임대인 A씨는 경기도 내에 58채 오피스텔, 그러니까 건물을 16채 보유하고 있고요. 가정명의로도 보유하고 있는데 세금 체납 때문에 파산했고 보증금 보증보험으로 이제 허그가 돈을 대신 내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허그가 굉장히 지금 위험한 사태라는 거죠. 허그의 빚이 계속 쌓여가고 있다는 거고, 수도권에 있는 이런 것들 때문에. 한 다른 사례는 화성의 오피스텔이 있고요. 어떤 B씨인데 경기도 내에 78채나 보유하고 있고 이 건물 전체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원 전세 사기, 뭐 이제 셀프 중개, 쪼개기 대출, 직접 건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제2금융권에서 근저당이 이만큼이나 있고요. 재작년부터 세금 체납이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악성 재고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은 이제 버블이 꺼지는 시기죠. 금리가 높아지면은 이제 소비 은행에서 돈 빌린 걸 갚을 시간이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꺼지다 보니까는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위험한 시그널을 찾은 거에 대해서 뭐 취재팀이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 간단하게 세금 체납 통지서, 경매 압류 예고장, 그리고 구속된 임대인이 있었다. 이거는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보통은 요게 날라오면 경매를 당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위험하다는 거죠. 특별취해침이 이제 두 번째 시그널로 본 게 다주택자. 왜냐하면 이 사람들 중에서 한 채만 갖고 있는 경우가 없었다는 게 문제인 거죠. 한 사람이나 혹은 일당이 수백 수천 채를 거느리며 위험한 임대를 벌였다는 공통점이 있다. 미미하게 나타난 시그널을 조들수록 경기도 곳곳의 현장에서 더 명확한 시그널의 모습을 드러냈다. 관할 시군청에 세무서 등의 압류 통지, 채권자 요청에 따른 법원의 경매 개시 등 현장에 찾았던 주택 대다수에 수두룩하게 나타났다. 자, 좀 살짝 위기가 있을 것 같다 한데 다주택자들 집에 가니까 다 이렇게 됐다는 거죠. 빅데이터 분석을 어떤 이제 영역을 통해서 맞춰봤는데 경기도 내 연립 다세대 주택, 그러니까 빌라 오피스텔을 50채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 명단을 추리고 이들의 주택 보유 목록과 전세가율 100%를 대조해 위기의 신호를 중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리하니까 고위험 전세를 시군별로 분류하고 이거에 이제 보이지 않는 문해점까지 파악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노력 많이 했죠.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깡통주택의 보증금이 2조 9천억인데 대략 3조나 됩니다. 굉장히 많은 돈이 지금 묶여있는데 이 중에 1조나 다주택자 수중에 있다고 합니다. 부천시에서 연락이 안 되니까 이사를 가려고 해야 되는데 부동산에 집을 냈는데 잠수 탄 거죠. 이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터지려고 하는 게 경기도, 즉 수도권에 지금 수두룩 빡빡하게 생기고 있다. 인천, 수원, 전세 사기들이 나온 데 있잖아요. 대전도 그렇고 하나 둘씩 취약한 부분도 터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다주택자 건물 중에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5 중 하나꼴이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돈을 못 받을 수도, 내 돈 떼먹일 수도 있다. 다행히 허그 보증보험 가입한 분들은 허그에서 이걸 감당하지만 이 경매를 개시하게 되면 이 집은 아마 무한 유찰이 될 겁니다. 허그에서 보증금이 맺혀있기 때문에 낙찰에 갈 사람이 참 어렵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자본 갭투자가 이제 아까 돈이 없이 갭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전세 시세가 높을수록 빈번하게 벌어진다. 사실 돈 안 들이고 투자해서 전세금으로 2천만 원 더 번다 그러면은 저 같아도 할 것 같아요. 예, 2천만 원이 남는 거예요. 한 채를 내가 그냥 등기부등본에 올리기만 하면은 2천만 원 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고, 실제로 지금 경기도 내에서 50채 이상 다주택자들이 사들인 시기는 다양했다고 하는데 특정 연도의 수치가 급증하는 모양새를 나타냈다라고 합니다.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거 끝나고 이제 2011년에 늘어나더니 2016년까지는 그냥 어느 정도 유지가 됐는데 17년부터 18년, 22년까지, 그러니까 전 정권 가장 부동산 폭등했던 시기 때 엄청난 속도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거의 2016년에 비해서 700에 비해서 거의 3배가 넘었죠. 네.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다가 재작년에 3,000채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거의 4배는 늘었다고 봐야죠. 네. 이 정도로 늘어난 양상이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전세가율 100% 이상으로 하는 깡통 100%여도 문제고요. 100% 이상인 깡통 전세도 문제고요. 지금 현재 그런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뭐 이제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연립 다세대 오피스텔을 50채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는 203명이었고요. 이 사람들이 50채 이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이 가진 건물수의 26,939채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사람당 800채고 최대 350채까지 보유한 사례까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금액이 거의 1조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거 허그 보증, 허그에서 고스란히 허그를 다 가입해줬다면은 주택보증보험으로 해결하겠지만 그거 결국 다 세금으로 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결국 어마어마한 폭탄이 터지기 직전입니다, 지금. 네. 전체 깡통 보증금의 액수는 3조 원이 가까이 넘어가는데, 이 중에서 지금 다주택자들이 들고 있는 게 거의 1조나 가까이 돈을 묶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아까 보였던, 맨 처음에 보였던 그림에 나왔던 거 이제 이렇게 프로테지로 이제 만들어 준 건데 조금 보기가 어려우니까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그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묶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돈이 여기저기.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런 게 많은 집을 갖고 있는 다주택자인데 이 사람들이 고금리가 되면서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세입자한테. 근데 그 신뢰가 없어졌다는 게 지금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잠적하면 그만이거든요. 돈을 안 주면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고위험 주택이나 이런 데 실제로 보니까는 실제 수사 기관에 넘어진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일가족이, 수원 일가족이 전세 사기를 했고, 조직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독단으로 한 사람도 있고, 건축주와 공모해서 한 사람도 있고, 뭐 가지각색 다양하게 해먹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살펴보니까는 네, 채권자가 주택보증공사 보증 허그에서 넣었고요. 부동산 경매가 나왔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쯤 가면은 전세 제도를 믿지 말고 그냥 안전한 제도를 자기가 찾아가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셋집에 살아야 된다 이런 문화는 이제 없어져야 되고요. 신뢰가 더 이상 없는 시기에 내가 내 돈 떼먹힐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 됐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에 내가 엮일 필요가 없잖아요. 경매에 엮일 필요도 없고요. 압류에 엮일 필요도 없고요. 체납에 엮일 필요도 없어요. 살면서 사람은 법원에 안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가 필요로 의해서 법원에 가는 게 아니면은. 근데 이렇게 법원에서 딱지 날라오고 세무서에서 딱지 날라오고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겠죠. 이런 걸 굳이 안 받으면 됩니다. 예. 월세를 하면 어차피 띠먹혀봤자 500, 1000만 원이고요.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해서 그것부터 먼저 변제를 해줍니다. 예, 그 정도 금액은 변제를 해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액수가 너무 커져버리면 내 큰 돈이 거기에 묶이기 때문에 차라리 전세를 해서 사기를 당할 거면 아싸리 환금성이 적어도 빌라를 사세요. 그냥 제가 생각할 땐 그게 가장 이득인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안 받고. 이쯤 되면 그냥 전셋집에서 시작해야지 이런 말은 집어치우고 그냥 내 상황에 맞게 자기 객관화를 해서, 좋은 말 생각이 안 나서 좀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 객관화를 해서 안분지족하게 그냥 월세를 사시던가, 아니면 이것도 불안하다 대출 받아서 집을 사세요. 그냥 빌라를 사시고 돈을 모아서 아파트로 넘어가세요. 환금성이 안 좋다, 뭐가 안 좋다 하지만 내가 갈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월세로 버티던가 돈 모아서 넘어가든가 아니면 그냥 빌라를 사시든가, 굳이 전세 사기에 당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예. 오늘 핵심적인 이야기는 이겁니다. 그냥 월세나 집을 매매하세요. 네. 지금 경기도에 또 퍼지고 있는 암덩어리들이 1조 원이나 가까이 된다는데 아주 심각한 이야기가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늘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재테크적 관점으로 생각을 할 때는 월세를 사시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매매를 하셔도 상관없는 게 취득세나 그런 게 물기 때문에 차라리 월세가 가장 이득이고요. 내가 여기서 좀 많이 머물러야 될 것 같다, 돈이 아깝다, 그 매매해서 대출 받으셔서 대출금 납부하시면 그 내 돈 되는 겁니다. 넘주지 않아요. 차라리 집을 사시는 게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금 경기도에 터지고 있는 폭탄 꾸러미 가지고 와서 얘기해봤고요. 여러분들은 꼭 피해보지 않으시고 상처 입지 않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황금밀크였습니다.